반갑습니다. 김용민의 주식랭킹입니다. 저희 주식랭킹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내용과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부에 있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 랭킹을 사랑해 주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을 리포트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을 압축 정리한 만큼 해당 내용들도 꼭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시는 삼성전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현재 삼성전자에 대한 주가가 반등이 워낙 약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게 앞으로 더 빠질지 아니면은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보다도 언제까지 이 종목을 기다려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언제까지 여러분들께서 버티셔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기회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에 대한 바닥은 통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가 바닥이다. 지금보다 더 빠지긴 힘들고 앞으로 삼성전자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들이 꽤 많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삼성전자가 이번에 올해 삼 분기 확정 실적을 발표를 통해서 분기 기준에서 역대 최대 매출을 달성을 했습니다. 분기 매출뿐만 아니라 일 년 기준 연간 매출에서도 삼백조 원을 넘겨서 사상 최대 매출 기록을 경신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보통 연매출이 삼백조가 넘어가면은 규모의 경제가 됩니다. 그 낙수 효과까지 굉장히 큰데 이 규모의 경제를 실현시킨 다음에 이익의 질을 높여서 위기를 돌파하겠다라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일단 삼성전자가 지금처럼 주가가 폭락한 이유는 사실 반도체 부분 때문입니다. 근데 그 반도체 부분도 사상 최초로 매출 백조 원 돌파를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위기론의 실체 반도체가 오히려 삼성전자를 살리는 핵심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의 반도체 부분을 조금 뜯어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삼성전자의 삼 분기 영업이익이 지난해 동기보다 약 이백칠십칠 점 삼칠 퍼센트 증가해서 구조 천팔백억 원 정도를 기록했는데 반도체 부분은 약 사조 원도 채 나오지 않았습니다. 원래 예상했던 금액이 오조 원대 중반이었는데 잠정 실적을 발표할 때 이거 안 되겠다, 사조 이천억 정도 나오겠다 라고 해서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그 낮췄던 기대치조차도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삼성전자 반도체 이번 사 분기 위험한 거 아니냐라는 평가들도 나오고 있지만 사실 사조 원도 나오지 못한 이유 중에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성과급과 같은 일회성 비용으로 인해서 영업이익이 대폭 감소했고요. 두 번째, 파운드리에 대한 영업 적자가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적게는 일조 오천억에서 많게는 일조 구천억까지 굉장히 큰 폭의 적자가 발생했기 때문에 사실 이 두 가지를 제외하게 되면은 선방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피씨와 모바일 수요 회복이 지연되고 있는 것도 많고요. 재고 조정과 중국산 범용 D램에 대한 물량이 워낙 많이 생산되다 보니까 가격 하락에 대한 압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비엠이 공급이 지연됐던 것이 이번 메모리 반도체, 즉 삼성전자 디에스 부분에 실적이 높게 나오지 못했던 대표적인 이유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치비엠, 디디알파이브 그리고 서버용 에스에스디 등 고부가가치 제품에 대한 판매가 작년 동기 대비해서 백십이 퍼센트 증가했는데, 문제는 작년에서 올해 백십 퍼센트가 넘게 성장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도 지금과 같은 성장세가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기존의 범용 반도체에 대한 적자, 지금보다 이 나빠지는 속도보다 고부가가치 제품에 대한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매출의 증가 속도가 훨씬 더 빠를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가 가장 우려를 했던 반도체 부분의 실적 부분에서 긍정적인 방향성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드디어 선택과 집중에 엄청나게 이, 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삼성전자가 지금까지 밀어왔었던 정책 중에 하나가 바로 TSMC를 따라잡겠다였죠. 그런데 그 TSMC를 따라잡기 위해서 피투와 피쓰리 공장을 지금까지 풀로 가동했는데 이 라인을, 파운드리 라인을 셧다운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삼성전자 디에스는 조단위 적자를 낸 것으로 추정되는 파운드리 생산 설비 전원을 끄는 셧다운을 확대할 것이다 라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평택 캠퍼스 일부 라인에서 진행했던 셧다운을 올해 연말까지 절반 수준으로 확대해서 원가 절감의 총력을 기울일 것이다 라고 현재 보고 있고요. 평택 캠퍼스의 피투랑 피쓰리 공장 같은 경우에는 약 사 나노 그리고 오 나노, 칠 나노 생산 설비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이미 껐습니다. 하지만 올 연말까지 오십 퍼센트 장비 가동을 중단할 것으로 준비 중에 있고요. 이 사, 오 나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중국의 팹리스 수주가 거의 메인이었습니다. 근데 중국에 대한 미국의 규제가 워낙 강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 수주 일정들 자체가 계속 delay된 부분도 있었고요. 거기에 더해서 이 주문 자체가 저조한데도 불구하고 언제 주문이 들어올지 모르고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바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라인을 계속 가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거 주문 들어오기 전까지는 가동하지 않겠다. 꺼놓고 거기에 따른 전력 그리고 운영 비용을 아끼겠다라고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삼성전자 파운드리 분야에서 적자폭이 대폭 감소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평택 피투랑 피쓰리에 대한 공장 연간 운용 비용은 피투 공장이 약 일조 오천억에서 삼조 원 정도 되고요. 피쓰리 공장 같은 경우에는 피투 공장보다 좀 더 첨단이기 때문에 약 삼조 원에서 오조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두 개 합쳤을 때 약 사조 오천억에서 팔조 원 정도가 되는데 오조 원 기능, 오조 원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만 가동했을 때는 일조 오천억, 백 퍼센트 가동했을 때는 당연히 오조겠죠. 이번에 오십 퍼센트만 가동한다고 하면은 운영 비용 자체가 엄청나게 줄어듭니다. 물론 이 피투랑 피쓰리 공장에 파운드리 공장만 있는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이만큼 이조 오천억이나 비용이 감소하진 않겠죠. 하지만 지금 일조 팔천억씩 이조 원씩 현재 발생하고 있는 적자에서 적어도 수천억 원에 가까운 금액이 적자폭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선택과 집중해서 부정적인 부분은 지금 계속 덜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긍정적인 부분, 삼성전자의 고부가가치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고 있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지피유 호퍼 시리즈인 에이치백, 에이치이백의 오 세대 에이치비엠쓰리 팔 단 제품을 공급할 것으로 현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 삼 분기 확정 실적 발표회에서 에이치비엠쓰리 팔 단과 십이 단 제품 모두 양산 판매가 진행 중이다 라고 밝혔고요. 퀄 과정에서 중요 단계를 완료했기 때문에 조만간 대폭적인 양산 그리고 납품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사실 삼성전자의 반도체 부분에 대한 영업이익을 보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절반 수준밖에 안 나오죠. 삼조 팔천억, 삼조 구천억인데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칠조 원이 넘고 칠조 사천억 이 정도씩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에이치비엠에 대한 중요성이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부분에서 다시 한 번 더 살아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하이닉스에 계속 밀릴 수밖에 없으며, 지금 블랙웰에 탑재되는 SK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제품으로 구월 달부터 벌써 양산이 진행되고 있죠. 그런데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에 비해서 한 단계 뒤처져 있던 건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격차가 대폭 감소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대한 격차가 굉장히 많이 난다라고 봤었는데 생각보다 그 격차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대한 주가 상승을 다시 한 번 더 볼 수 있는 기회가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의 문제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 완전히 뒤엎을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영현 디에스 부문장은 메모리 초격차 회복을 위해서 조직 개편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도체 개발, 양산에 대한 전략, 그리고 에이치비엠 설계 등 원점에서 재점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만 하더라도 전 세계 D램에서 에이치비엠에 대한 비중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년에 삼십 퍼센트가 넘어간다는 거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건데, 지금처럼 하이닉스랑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에 대한 격차가 유지될 경우 이천이십육 년도 연간 D램 매출에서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 일 위 자리를 내주고 이 위로 내앉을 수 있다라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투자가 지금 대폭 확대될 수밖에 없는 시점이고요. 심지어 파운드리용으로 매입했던 이유브이 노광 장비도 D램과 에이치비엠 등 메모리 생산용으로 전환해서 기술 개발에 총력을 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의 반도체 부분, 즉 삼성전자의 발목을 잡았던 이 반도체 부분이 이제 사 분기부터 실적도 대폭 늘어나고 삼성전자의 기술 개발로 연결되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 부양을 만들어줄 수 있는데, 문제는 여기에 더해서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분야도 굉장히 사 분기, 오 분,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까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일단 삼성전자가 애플에 밀리고 중국 기업들에게 점유율을 뺏기면서 이 스마트폰에서 점점 입지를 빼앗기고 있다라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삼 분기에 세계 스마트폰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한 삼성전자가 보급형 에이아이 스마트폰을 출시하면서 점유율 확보를 다시 한 번 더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갤럭시 에스 이십사 에프이 기종은 갤럭시 S 시리즈의 핵심 기능을 모두 구현하면서 사양을 낮춰서 저렴하게 판매하는 모델이고요. 실질적으로 에이아이 기술들을 전부 다 똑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중국 시장에서 저렴한 스마트폰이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 그 부분에서도 삼성전자가 점유율을 다시 일부 뺏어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심지어 원래 이 모델, 원래 에스 이십사 에프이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제 시월, 십일월에 출시한 것보다 훨씬 더 먼저 기존에 어, 더 뒤늦게 출시를 했었는데 아이폰 십육이 생각보다 에이아이 성능을 자꾸 탑재할 것이다 계속적으로 압박이 들어오자 전작보다 한 달 더 빨리 출시해서 글로벌 일 위 수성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중국 업체들이 공략 중인 가성비 부분에서 경쟁력을 계속 확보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한 구십칠만 원대로 일반 스마트폰 지금 백만 원이 다 넘죠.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씩 하는 스마트폰 대비해서 스마트폰에 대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번에 아이폰까지 이제 인텔리전스까지 포함이 되면서 삼 년 뒤에는 에이아이 스마트폰 자체가 오억대 이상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대한 판매량 자체는 앞으로 늘어나 봤자 얼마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스마트폰 점유율을 얼마나 확보하냐에 따라서 향후 에이아이 서비스를 통해서 실적 성장이 얼마큼 나오냐가 결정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대한 점유율을 지금부터 많이 확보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삼성전자 스마트폰의 약점 중에 하나가 바로 애플의 에이아이 칩에 비해서 성능이 떨어진다였죠. 그런데 이번에 드디어 퀄컴이 괴물 스냅드래곤을 만들었고 그 스냅드래곤이 갤럭시 에스 이십오에 탑재가 됩니다. 퀄컴이 기초부터 설계한 모바일 에이피인 스냅드래곤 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작보다 성능이 대폭 개선됐는데 당연히 전작보다의 성능이 좋겠죠. 문제는 아이폰 십육에서 사용되는 에이 십팔 프로 칩셋보다 훨씬 더 성능이 뛰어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계산이나 이런 기기적인 성능뿐만 아니라 전력에 대한 사용량도 대폭 줄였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까지 갤럭시 스마트폰 자체가 아이폰에 비해서 밀렸었던 가장 큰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핵심적인 에이피 칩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에이 십팔 같은 경우에는 TSMC의 이 세대 삼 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져서 이거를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에 탑재될 예정인데 에이아이 성능이 고도화되는 상황 속에서 애플의 수년간 에이피 성능 격차에 허덕이던 삼성전자가 성능 분야에서 드디어 역전을 했기 때문에 지금 가성비 스마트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 일월달, 이월달에 사-, 이 공개되면서 판매가 진행될 에스 이십오를 통해서 on-device 에이아이나 에이아이 분야에서도 훨씬 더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서 보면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최초로 매출 삼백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반도체 부분도 사상 처음으로 매출 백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반도체 부분에 대한 영업이익이 문제였는데 평택 피투, 피쓰리 파운드리 라인에 대한 셧다운을 통해서 적자를 감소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거기에 더해 연말 에이치비엠 매출이 대폭 증가하면서 영업이익이 지금 삼 분기보다 압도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폰 분야에서도 가성비 에이아이 스마트폰 출시를 통해서 점유율 확대가 기대가 되고요. 수년간 허덕여왔던 에이피 성능 격차 문제도 해소가 되면서 내년 일 분기에 나올 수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오에 대한 경쟁력까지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상 최대 매출 및 연말을 넘어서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갤럭시 에스 이십오 출시로 일 분기까지 꾸준하게 설-, 실적들이 나올 겁니다. 즉 현재 주가가 육만 원대인데 지난 반도체 부분에 대한 적자가 계속 쌓여왔던 이천이십삼 년도의 주가와 비슷하거나 좀 더 낮은 수준이거든요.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지금보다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이 대폭 성장이 될 텐데 지금에 대한 주가가 과도하게 매도가 나왔던 만큼 적어도 내년 일 분기까지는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삼성전자 주식을 모아가셔도 지금보다 더 빠질 확률보다는 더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삼성전자를 투자, 투자 중이신 모든 투자자분들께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데 그 분들께서 조금이라도 주식에 대한 반등이 빠르게 나와서 고통이 줄어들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 전략 그리고 가지고 있는 모멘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해당 내용 말고도 반도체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하단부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을 겁니다. 더보기란 눌러주시고요. 김용민 대표의 장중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은 텔레그램에 접속하실 수가 있는데 텔레그램에 접속하셔서 상단부에 있는 고정 메시지로 적혀있는 하반기 핵심 자료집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평생 여러분들께서 영구 소장하실 수 있는 자료집이기 때문에 해당 내용 꼭 참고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시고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해당 리포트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